안녕하세요, 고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강서구 방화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한개동 21세대 다세대 주택입니다. 지금 특가로 한 세대가 나와 있는데요. 전 세대가 이제 3룸 욕실 1개 구조인데 2룸 가격으로 3룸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고요. 위치상으로는 개화산역, 5호선, 신방화역, 9호선이 도보 5분 이내에 가능해서 더블 역세권으로 아주 교통이 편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자막과 함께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실 들어오셔서 이제 우측으로 보시면 신발장 수납 공간 두 칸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좌측으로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출입 시에, 외출 시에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오셔서 욕실이 이제 바깥쪽에 있어요. 욕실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욕실이 아주 넓게 나와 있습니다. 샤워하시는 공간도 충분하고 바닥에 줄눈 시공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타일도 시공되어 있고요. 자, 들어오셔서 이제 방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거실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실 들어오시면 이제 투룸 크기의 3룸인데 좀 넓게 나왔어요. 거실 폭이 이제 3m 이상 나와서 이쪽으로 왼쪽으로 이제 소파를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우측으로 이제 TV를 벽걸이를 하시면 그래도 공간이 여유롭게 나와서 TV 보시거나 거실 생활하는데 불편함 없으시고요. 천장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 쪽 보여드릴 텐데요. 주방 보시면 이렇게 기역자형 주방으로 나와 있어요. 이쪽 보시면 이제 인덕션, 하이라이트 같이 사용할 수 있는 3구 시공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는 충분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냉장고 자리도 한 군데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방 보여드릴게요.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은 이제 좌측 우측으로 이제 10자 정도 나와서 공간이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침대 우측으로 놓으시고요. 왼쪽으로 책상 놓으실 공간도 충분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어서 편리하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괜찮게 나와 있습니다. 좌측으로 이제 8자, 9자 정도 나오고요. 이쪽으로 우측으로 보셔도 이제 책상도 놓을 수 있는 공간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세탁실이 나와 있는데요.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와 있어서 이쪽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괜찮아요. 이쪽 좌측이 9자 정도 나와서 아주 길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도 책상 놓거나 드레스룸 설치하시는데 공간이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이쪽 방 3개가 다 여유롭게 나와 있어서 방을 여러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처음 보여드렸던 거실로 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서구 방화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대출 관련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 현장 말고도 수도권에 위치한 모든 신축빌라 하나도 빠짐없이 분양 중이오니 연락 주시면 집 구하시는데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